B의 156번은 fn 플러스 12, fn 플러스 10 요거가 의미하는 게 정수 부분이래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이 식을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 이런 거야. N을 넣었을 때 정수 부분은 n 플러스 10을 넣었을 때 정수 부분보다 하나 작아라는 소리야. 즉 n과 n 플러스 10 이걸 이제 해석을 하자라고 하면은 로그 n과 로그 n 플러스 10의 정수 부분이 바뀐다는 소리야. 그지? 정수 부분이 바뀐다는 소리는 로그 n과 로그 n 플러스 10의 정수 부분이 바뀐다는 소리는 우리 상용 로그 하면서 배웠지? 진수에 뭐가 바뀌는 거야? 진수에 뭐가 바뀌면 정수 부분이 바뀌지? 자릿수. 진수의 자릿수가 바뀌면 정수 부분이 바뀌어. 즉 n에 어떤 자연수를 넣었을 때 자릿수가 바뀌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달라라는 소리고, n은 1에서 9까지는 그냥 무조건 바뀌지. 얘 한 자리, 얘 두 자리, 얘 10 더하는 거니까. 그 다음 n에다가 10의 자리 더했을 때 자릿수가 바뀌는 순간은 몇부터야? n에다 뭐 갖다 넣으면 자릿수가 바로 바뀌어? 90 갖다 넣으면 됩니다. 90 갖다 넣으면 두 자릿수고 세 자릿수가 되니까 바뀌는 순간이 첫 번째 숫자가 90이고, 100 이하의 자연수 n이라고 했으니까 99까지다라고 써야 돼. 100 갖다 넣으면 자릿수가 또 일정하게 되니까 이렇게.